안녕하세요. 방구석 일반인입니다. 요즘 고등학교 교육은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특히 수행평가, 이건 교육이 아니라 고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고등학생들은 시험과 수행평가 사이에서 매일이 지옥입니다. 어떤 학생은 말합니다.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이 세 시간도 안 됩니다. 그냥 죽어서 자는 게 낫겠어요.
수행평가는 본래 학생의 창의성과 탐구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제도였지만 지금은 말 그대로 과제 폭탄입니다. 시험 기간에 수행평가가 겹쳐서 동시에 다섯 과목 이상을 준비해야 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보고서, 발표, 피피티, 심지어 창업 계획서까지 요구됩니다. 예체능 과목에서는 저글링, 병창, 판소리 영상 촬영 같은 과제도 등장합니다. 일부 과제는 레슨이나 외부 도움 없이는 도저히 소화할 수 없습니다. 학생들은 시험 공부를 할 시간조차 없습니다. 수시로 수행평가가 끼어들고 평가 준비는 반복됩니다. 시험이 끝나면 세특 작성, 활동 정리, 추가 과제가 이어지고 방학조차도 학원 특강으로 소진됩니다. 학부모들조차 혼란을 호소합니다.
학원 없이도 성실히 공부하던 아이가 수행평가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수행평가의 문제는 단순히 양이 많다는 것이 아닙니다. 기준이 모호하고 교사마다 채점 방식도 제각각입니다. 어떤 과목은 글씨체, 분량 같은 비본질적인 요소로 감점되기도 합니다. 학생과 학부모 모두 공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시험기간과 겹친다는 점입니다. 시험과 수행평가를 병행하느라 시간은 턱없이 부족하고 결국 벼락치기와 수면 부족, 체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일 년에 고등학생이 치르는 시험 횟수가 칠십 회에 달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학습이 아니라 소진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해외는 어떨까요? 핀란드는 지필평가를 줄이고 팀 프로젝트나 자율과제 중심 수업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부 교육구는 시험보다 글쓰기와 토론 중심 수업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공교육 안에서 충분히 가능한 변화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오히려 반대로 갑니다. 오히려 과제를 늘리고 평가 방식을 더 복잡하게 만듭니다. 지금 교육은 창의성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버티는 힘을 측정하는 교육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건 교육이 아닙니다. 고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학생들이 잠을 줄이고 에너지 음료를 물처럼 마시며 수행평가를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학부모라면 지금의 교육 이대로 괜찮습니까?